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한상희의 빨리빨리어입니다. 네, 어, 우리 지난 시간부터 쭉 해서 지금 Mahāmaṅgalasutta 읽어오고 있는데요. 오늘은 그 다섯 번째 게송 시간이 되었습니다. Suttanipāta 이백육십이 번 게송이 되겠고요. 음, 이 부분도 한번 읽어보도록 할게요. 먼저 전체적인 게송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Mātāpitu upaṭṭhānaṃ puttadārassa saṅgaho anākulā ca kammantā etaṃ maṅgalaṃ uttamaṃ이 되겠어요. 자, 이것의 전 내용을 또 차근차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처음에 mātāpitu upaṭṭhānaṃ puttadārassa saṅgaho가 나왔습니다. 자, mātāpitu 보시면요. 이 mātāpitu는 mātaru와 pitaru라는 두 단어가 합쳐진 이제 합성어예요. mātaru는 어머니죠. 그리고 pitaru는 아버지예요. 그래서 음, 이게 이제 어머니와 아버지라는 병렬 복합어, 드반드바라고 불리는 예, 복합어의 구조를 가지고 있고요. 어, 형태는 이 뒤에 나오는 pitaru, 아버지라는 이 단어의 성과 성을 따라서 남성, singular genitive 형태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pitu라는 형태가요. pitaru를 따라서 pitu는 genitive 형태가 되겠고, 그 다음에 upaṭṭhānaṃ이 있습니다. upaṭṭhānaṃ은요, 이제 명사인데 뜻은 시중이라던가 돌봄이라던가 이런 의미를 갖고 있어요. 근데 이 단어가 어떻게 이루어져 있는 단어냐면 upa, 가까이라는 의미를 가진 접미사죠. 이거 플러스 stha, 서다라는 의미를 가진 어근으로 이루어진 단어가 바로 upaṭṭhāna예요. 그러니까 가까이 가서 서 있는 거니까 옆에서 이렇게 시중 들고 돌봐주고 보살펴주고 예, 이런 의미를 가지는 단어가 되겠습니다. 명사가 되겠고요. 다음은 putta 플러스 dāra예요. putta는 아들이죠. 그리고 dāra는 아내라는 의미인데 dāra라는 단어는 아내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어서 여성형 명사도 있습니다. 예, 근데 그거 말고 남성형으로도 쓰여요. 그래서 puttadārassa라는 남성 격변화를 했습니다. 남성 singular genitive 격변화를 하고 있고요. 그 다음 나오는 게 saṅgaho예요. saṅgaho는 saṅgaha가 이제 모음이라던가 아니면 뭐 친절이라던가 보호라던가 하는 여러 가지 의미를 가지고 있는데 이 여기서는 이제 보호라는 의미로 쓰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nominative로 쓰였고요. 다음에 나오는 게 anākula예요. anākula는 a는 이제 부정이죠. 그리고 akula는 얽힌 또는 혼란스러운 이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음, 아나 이 형태로 보시면은 여기서는 이제 plural nominative 형태로 쓰였어요. anākula하고 이렇게 길어져 가지고요. 그리고 다음에 나오는 단어는 kammanta예요. Kammanta는요, kamma 플러스 atta가 되는데요.
한따가 되는데요. 한따가 아니라 안따인데요. 깜마는 일이라는 뜻이고 안따는 물론 끝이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지만 이제 빨리어 경전에서 쓰일 때는 깜만따 자체가 일이라던가 행동이라는 의미로 쓰이고 있기 때문에 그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그리고 이제 격변화 형태는 plural nominative예요. 이 앞에 나오는 아나쿨라가 이제 형용사잖아요. 어, 형용사인데 이 형용사가 깜만따와 관련을 짓고 있기 때문에, 맺고 있기 때문에 깜만따 형태의 격변화와 이게 성을 따라서 이 아나쿨라도 남성 nominative 형태가 되고 있는 거는 다 이제 아시죠? 그 다음 나온 게 이제 에땅, 망갈랑, 우따망입니다. 이것은 앞에서부터 쭉 계속 되풀이되고 있는 문구예요. 그래서 이제 신이 와서 물었었잖아요. 망갈라가 뭔지 얘기해 주세요 라고 물으니까 아, 부처님이 이제 아, 이게 최상의 망갈라야 하고 계속 얘기해 주는, 그래서 되풀이되고 있는 문구입니다. 그래서 이것이 최상의 최고의 길상이다 라고 이렇게 해주는 문구죠. 자, 이 부분은 해석을 어떻게 할 수 있겠냐 하면은 마타비뚜입니다. 어머니와 아버지를 우파타나 섬기고, 그리고 뿌타다라싸 상가호 아들과 아내를 지키는 것. 자, 그리고 아나쿨라 깜만타, 깜만타의 아나쿨라인 것이에요. 그러니까 일에 혼란이 없는 것, 혼란이 없는 일이죠. 네. 일에 혼란이 없는 것, 이것이 최고의 길상입니다 라고 우리가 해석해 줄 수 있는데요. 이 부분을 음, 조금만 더 얘기를 드리자면 그 주석서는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부모를 잘 섬기는 것, 어머니와 아버지를 잘 섬기는 것에 대해서 이것은 이 세상에서 칭찬을 받을 수 있는 일이기도 하고요. 그리고 사후에는 천계에서의 안락을 가져오기 때문에 이것은 길상이다 라고 이렇게 설명을 하고 있고, 그리고 아들과 아내를 지키는 것에 대해서도 이렇게 아들과 아내를 지키기 위해서는 열심히 그리고 충실히 일을 하게 되기 때문에 그런 것은 이제 현실적인 이익의 원인이 된다. 그렇기 때문에 이건 역시도 길상이다 라고 설명을 해요. 어, 일에 혼란이 없다라는 이 부분인데요. 이 부분 같은 경우에는 음, 혼란 없이 적절하게 게으름 피지 않고 그리고 노력도 하고 억제하기 때문에 일이 적절한 때를 지나치거나 아니면 부적절한 일을 하게 되거나 아니면 태만하게 행하는 등 그런 좋지 않은 상태가 없다는 뜻으로 이 부분을 이해하시면 되고, 이렇게 하다 보면 이제 일에 혼란이 없이, 그러니까 적절하게 노력하고, 예, 그렇게 하다 보면 이것은 재물 등의 증대를 얻는 원인이 되기 때문에 이건 역시도 길상이다라고 주석서는 덧붙여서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제 부처님이 앞에서 쭉 여러 가지 길상에 대해서 설명을 하셨는데 이번 이백육십이 번 게송에서는 음, 어떻게 가족 내에서 어머니와 아버지 섬기는 것, 그리고 아들과 아내를 지키는 것, 그리고 일을 함에 있어서 어떻게 하는가, 이런 것들에 대해서 설명을 하시고 이렇게 하는 게 최고의 길상이다라는 설명을 해주시고 계십니다. 자, 여기까지 해서 이백육십이 번 게송에 대한 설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